코로나19가 국내에서 발생한 지 두 달 가까이 지나도록 확진자가 없었던 의정부시에 첫 번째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집단 감염의 진원지로 알려진 구로 콜센터에서 일하던 직원이었는데요. 확진 판정을 받기 전까지 대중교통을 이용한 것으로 알려져 추가 감염의 우려가 큽니다. 자세한 내용은 김초롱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의정부 지역 내 코로나19 첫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확진자는 의정부 신곡동에 거주하는 50대 여성 A씨로 최근 코로나19 집단 감염이 발생한 구로 콜센터의 근무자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지난 8일 저녁 6시 회사로부터 확진자와 접촉했다는 문자를 받은 후 다음 날인 9일 오후 2시 의정부 성모병원 선별진료소에서 1차 검사를 받았습니다. 10일 1차 검사 결과에 이어 질병관리본부의 2차 검사 결과 역시 양성으로 나왔습니다. 의정부시는 A씨의 거주지와 동선을 공개했습니다. A씨는 신곡동의 한 아파트에서 남편과 함께 거주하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또 A씨는 지난 6일 회룡역에서 구로까지 전철과 마을버스를 이용해 출퇴근했고 주말 사이 회룡역 인근의 식당과 가게, 신곡동 소재 미용실 등을 이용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지역사회 내에서는 감염 확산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불안해가지고 집에 지금 오는 거예요. 뭐 전염될까 봐 <laughs> 그런 거죠.
불안하죠. 그 근처에 학원가도 좀 있는데 갔다 오지 미용실 그게 학원가인데 거기 오늘 안 보낸다고 엄마들이 그러더라고.
의정부시는 확진자의 거주지와 이용시설, 버스 등에 대한 1차 방역을 모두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질병관리본부와 경기도 역학조사팀과 상황을 공유하고 대처 중으로 심층 역학조사와 접촉자 확인 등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초롱입니다.